뭐 베트남 가야지 이렇게 했는데 그냥 주변에 보니까 잘 살고 계신 거 보니까 아 그냥 나이 한 살이라도 더 먹기 빨리 전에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요번에 이제 하게 됐어요.
예, 예, 예. 그 대화는 계속 이제 뭐 번역기 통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고, 아니, 근데 그래도 떨리는 마음 잘 부여잡고 이렇게 바로 실행에 옮기셨네.
예, 예.
잘 하셨습니다. 가자마자 또 바로 이렇게 하신 건가요? 아니면 또 막 몇 분 뭐 민기적 민기적 되고 또 망설이고 뭐 그러다가 하셨나요?
그게 지금 무슨, 아, 그, 신부를 고르는 걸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화장실 있다가 들어가셔가지고요.
아, 그때도 제가 휴대폰 좀 <laughs> 하고, 예, 하고, 이럴까 저럴까 하다가 조금 물도 한 잔 마시고 <laughs> 좀 그렇게 했습니다.
또 휴대폰도 또 하셨어요? 아, 아내분이 좀 어떻게 보면 귀엽게 보셨을 수도 있겠네요. 이 남성분이 많이 경험이 없나 보다.
예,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예.
아, 그런데 제가, 이건 좀 맥락에서 벗어난 이야기인데,
예, 말씀하세요.
제가 이제 귀국할 때 공항에서, 아, 신부가 너무 조금 눈물을 흘려가지고, 아, 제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아, 울어요?
제가 이제 떠난다 하니까, 예, 제가 떠난다고 했을 때부터 호텔에서 같이 있을 때 계속 울고 막 저렇게 안고 계속 그러더라고요.
울어요? 예.
아,
그랬어요.
예,
하긴 4일 정도 그래도 계속 붙어 있었다면서요.
예,
그게 정들었나 보다.
예.
그 전에 뭐 하긴 화상통화도 하셨다고 하니까 화상통화는 뭐 그전에도 뭐 계속 자주 하셨던 거죠?
아니요, 사실은 화상통화를 제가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했어요.
왜요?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그 한 업체 대표님이 가능하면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는 모르겠는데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그냥 처음에만 화상통화를 하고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않겠나.
네, 네. 음,
그냥 바로 가서 그냥 해치우듯이 결혼하는 게 사실 더 낫다.
오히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야, 아마 그지?
그러니까 중간에 오해도 생길 수도 있고.
중간에 이제 뭐 싸움이 날 수도 있고, 뭐하고 이럴 수도 있으면 또 괜히 빠그라지잖아.
예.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염두해서 만난 다음에 이렇게 하는 형태로 진행을 했나 보네요. 그래요. 아무튼 뭐 축하드립니다. 본인 그 하신 분은 지금 나이가 아까 22이라고 하셨었나요? 뭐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일단 다른 거 다 떠나서 좀 이제 연기일 수도 있는데 저희 부모님한테도 잘하고 물론 그 한 3, 4일 같이 갔었거든요, 부모님이랑.
네. 네. 음,
근데 잘하고 눈치도 있고 좀 저를 계속 막 배려도 해주고 그렇더라고요.
그 전에 이제 여러 여성들이 있었을 텐데 그 중에 고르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 외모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제 고르신 거예요?
사실은 예.
좀 외모가 좀 마음에 드셨고, 아무튼 지금 뭐 41에 뭐 22살 여성분 만나셔서 했으면 뭐 마냥 좋죠.
예. 그러면 앞으로 뭐 이제 서울 사시나요?
지금 인천에 살고 있습니다.
아, 인천 어디 사세요?
아, 인천의 서구 쪽이요.
서구 쪽에 사시고, 예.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이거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사실은 처음에 베트남을 선택을 했었거든요.
아, 예, 그러세요. 예.
지금 나이가 젊다고 해서, 아이고, 내가 나이가 젊은데 지금 벌써 국제결혼 생각해야 돼?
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20대 분 지금 구독자 계시더라도 20대 분이라도 지금 빨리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예. 왜요?
그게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흔히 말하는 40, 50대 이런 분들이 보통 많았잖아요.
예.
요즘에는 점점 삼성전자 직원, 뭐 흔히 말하는 대기업 직원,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점점 지금 국제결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나이도 점점 젊어지고.
어, 그래서 이제 경쟁률이 많이 세진다?
그래서 그 대표님이 하는 말이 냉정하게 말하면 제 지금 현재 스펙이나 나이로 베트남은 조금 힘들 것 같다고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아, 진짜?
예, 요새 점점 그렇게 경쟁률이 높아지고 있으니까 지금 뭐 젊은 나이라고 아이고 뭐 나중에 10년 후에 20년 후에 해야지 이게 아니고 지금 생각이 있으시면 빨리 바로 하는 게 이제 낫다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야, 많이 빡세지는구나.
지금 그 우체국에 정식 그 직원으로 일하고 계신 분도 요번에 했거든요.
음. 네.
나이가 지금 32이에요.
32이다.
예.
근데 국결하셨고,
예. 그리고 제가 사진을 봤는데 멀쩡하더라고요, 사람이.
어,
32이고 또 얼굴도 내가 볼 때는 그냥 평균 이상이고.
평균 이상이고,
예, 캄보디아 여성이랑 이제 결혼했는데 이제 여기 계신 분이 20대 분들도 아마 빨리 결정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 말씀을 꼭 해주고 싶어요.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이시네.
아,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니, 베트남은 좀 힘들다 이래가지고 캄보디아를 하셨다. 와, 베트남은 좀 힘들다. 야, 이제는 뭐야, 베트남도 컷을 당해? 예, 뭐야, 형님들. 아, 베트남 컷은 또 처음 듣네요. 아, 그러면 한국 여자들은, <laughs> 야, 진짜 한국 여자들 거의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야, 한국 여성들은 뭐 누구랑 결혼해야 되는 거야? 남자들 다 이렇게 국결하고 뭐하고 해버리면. 야, 전문직까지 국결을 생각한다? 그 전문직 분들이 한국 여성을 못 만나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지? 아니, 충분히 뭐 연애고 뭐고 싹 가능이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국결을 생각하고 한다라는 거는 아예 거부를 먼저 못해서가 아니라 거부를 해서 국결을 하려는 거란 얘기지. 딜도 엄청 팔리겠다. 이제 딜도 산업이 블루오션 호황 산업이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누구신가요?
저는 그냥 방송 보다가 전화했거든요.
네네.
그냥 여자친구랑 보다가 전화했어요.
네? 아, 그냥 뭐 딱히 하실 말씀이 있으신 건 아니시고.
아, 그냥, 여자친구, 예, 예.
여보세요? 예, 전화가 자꾸 끊기시네.
아, 여자친구가 형님 팬이라서 그냥 전화 한번,
아, 그 어제 혹시 그 채팅으로 그 말씀하셨던 분 아니신가요?
예, 예, 맞아요.
아, 아이고, 여자친구랑 제 방송 보거나 영상 보면은 여자친구 싫어하지 않으시나요?
옆에 있는데 잠깐 한번 바꿔드릴게요.
아, 네.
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아니, 그 여성분 입장에서 제 방송 보는 거 좀 많이 불편하실 텐데.
아니요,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
아, 재밌으신가요?
네.
아니, 지금 뭐 남자친구분하고 연애하신 지 좀 오래되셨어요?
아니요.
한 3개월 됐어.
네, 3개월.
아, 지금 그렇게 오래는 안 되셨고, 지금 나이대가 되게 좀 어려 보이시는데?
아니요, 30대요.
두 분 다? 아이고야, 그 내 방송 볼 때 불편한 부분이 많이 나올 텐데. <laughs>
아, 근데 제 여자친구가, 이 형님 말이 다 맞다라고, 예, 그렇게 생각하는 아주 착한 한녀입니다.
예. 아, 그래요? 그렇구나.
예. 이 한녀 중에도 착한 한녀가 있어가지고, 예, 예, 극소수의 이런, 한 상위 10% 안에 드는 그런 한녀입니다.
<laughs> 예. 아, 그럴 수 있죠. 예, 그럼요. 예. 음. 야, 이 형님 이거 영상 좀 어떻게 좀 이게 좀 저장해놨다가 결혼하시고 나중에 한 10년 뒤쯤에 딱 꺼내서 이거 사연 나오면은 야무지겠네. 예. 형님 예외는 없었습니다. 해가지고.
절대 그럴 리 없어요.
<laughs> 아, 농담이에요, 농담. 아이고.
아무튼 제가 뭐, 이렇게 후원이라도 이렇게 할 수 있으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 괜히 좀 드립 좀 치긴 했는데 괜히 미안하구만.